역시나 1년 6개월간의 폭주에 대한 반성은 없었습니다. 사회적 약자, 취약계층, 민생을 운운하며 말은 국민을 위하는 척 시종일관 자화자찬의 뻔뻔한 양두구육 연설에 불과했습니다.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겠다면서 청년 내일채움 공제 등 청년 고용 예산은 50% 이상 삭감하고, 이공계 전문 인력 양성 등 청년 일자리 예산은 80% 삭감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1년 새 6만 1천여 개의 청년 일자리가 사라졌는데 청년 일자리가 얼마나 더 줄어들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과학기술을 국가 경쟁력으로 키우겠다면서 R&D 전체 예산을 5조 2천억 원, 약 16% 삭감했고, 이중 긴급 재난대응 R&D 예산까지 90% 삭감했습니다. 안 그래도 미래 연구 인력이 현장을 떠날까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국가 경쟁력이 얼마나 더 추락할지 가늠이 되질 않습니다. 국민 안전을 지키겠다면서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언급은 이런 반구 없었습니다. 해병대 채상병 유족들은 진상규명을 외치고 있는데 얼마나 더 비정해질지 가늠이 되질 않습니다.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양머리만 걸어두면 개고기인 줄 모를 것 같습니까? 민주당은 양두구육 예산을 더욱 철저하게 따지고 민생, 일자리, 안전 예산을 회복시키겠습니다. 자녀 학폭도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짓 해명을 하더니 탄핵 사유도 꼬리에 꼬리를 물어 정립하고 있습니다. 역시 꼬꼬무 이동관 위원장입니다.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을 끌어내리려는 이동관 방통위와 감사원의 짬짬이 유착이 법원에 의해 재차 무산됐습니다. 방통위는 감사원과의 협작도 모자라 대형 로펌까지 동원했지만 집행정지 결정을 뒤집지 못했습니다. 결국 권태선 이사장을 해임하고 끼워 넣은 이사로 인해 방문진 이사 정원은 9명인데 10명이 된 우스꽝스러운 상황까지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KBS 이사회는 스스로 정한 규정까지 어기며 박민 사장 후보자를 추천했습니다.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사장 인청 전에 KBS 이사회 사장 추천을 즉시 철회하고 시정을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비정상적인 2인 꿍짝꿍짝 방통위가 온갖 전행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대통령 과동기와 짝꿍처럼 앉아 온갖 오만한 위법 상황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하여 언론 장악을 위한 얄팍한 속임수를 당장 멈추고 책임있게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